안녕하세요. 보라매병원 정형외과의 김태우입니다. 중증 무릎 관절염 환자분들을 위한 인공관절 치환술이 대중화가 되었지만 아직까지는 환자분들이 언제 수술을 받아야 하는지 정확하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릎 인공관절 수술 언제 고려해야 하나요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무릎 인공관절 수술은 크게 세 가지를 고려하여 수술 진행 여부와 그 시기를 결정하게 되는데요. 먼저 관절염이 객관적으로 얼마나 많이 진행하였는지를 평가합니다. 보통 관절염의 진행 정도는 엑스레이 검사로 무릎 관절 간격이 얼마나 좁아졌는지를 보고 평가하는데, 허벅지뼈와 정강이뼈 사이의 간격이 70에서 80% 이상 좁아진 상태를 관절염 3기, 연골이 다 닳아 두 뼈가 완전히 맞닿아 있는 상태를 관절염 4기로 진단합니다. 관절염 3, 4기의 경우 심한 통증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인공관절 수술이 필요할 정도로 관절염이 진행했다고 판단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환자분의 증상이 일상을 심각하게 해치는지, 그리고 비수술적 치료로 호전이 될 수 있는지 반응 여부를 보고 판단하게 됩니다. 엑스레이상 아무리 관절염이 많이 진행되어 있어도 환자분이 통증을 심하게 느끼지 않거나 일상생활에 큰 불편이 없는 경우에 한하여 체중 감량, 약물 치료, 주사 치료 등 비수술적 치료를 통해 통증이 조절되는지를 확인하고, 잘 조절이 된다면 수술보다는 좀 더 자기 관절을 사용하는 보존적 치료를 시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인공관절 수술은 내가 통증이나 일상생활의 큰 불편감을 해결하기 위해 수술을 받고 싶다는 결심이 생겼을 때 시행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셋째, 반대로 수술 시기가 너무 늦지 않도록 주의할 필요도 있습니다. 무릎 관절염이 심하게 진행되어 무릎의 운동 범위가 줄어든 경우, 또 다리를 변형으로 인대가 늘어나 약해진 경우, 그리고 통증으로 인해 걷거나 운동을 하지 않아 근육이 빠져버린 경우에는 인공관절 수술을 받으신 후에도 기대만큼의 호전이 없거나 회복이 더딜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내 무릎으로 보존적 치료가 가능한지, 아니면 뼈 변형과 근력 약화가 진행되기 전 적절한 시기에 인공관절 수술을 할지 환자 본인의 상태를 잘 이해하고 의사와 함께 적절한 치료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증 관절염 환자분들이 겪으실 심한 통증과 여러 가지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해 의료진들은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의료진과의 소통을 기반으로 적절한 치료를 통해 무릎 건강을 되찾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